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골든클럽 정기준 원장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계속해서 요즘 주식시장이 활기를 좀 찾아가고 있어요. 너무 다행스럽습니다. 국내외적으로 좀 이슈들이 많이 있고, 특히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정치적인 아주 혼란에 좀 빠져 있죠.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이 좀 안정세를 보이고, 그리고 바닥에서 좀 탈출해 나오는 모습이란 말이에요. 이런 것들은 아마도 한국 주식만의 저평가 인식이 강해져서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2월 달을 좀 미리 준비하는 차원에서 종목들을 좀 살펴보고 그 중에서 한 종목만 좀 꼽아 드리려고 합니다. 그동안 이제 최근 들어서 추천주를 많이 올려드리고 있는데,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너무 다행이에요. 추천하는 종목들이 시장에서 중심에서 좀 놀고 있어서, 특히 조선주, 그 다음에 SK 하이닉스 이런 종목도 집중적으로 좀 추천을 드렸었는데 잘 올라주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같이 한번 코스피 지수 보면서 얘기를 먼저 좀 나눌게요. 코스피 지수 흐름이 너무 다행스러워요. 혹시라도 이번에 좀 무너졌다면 흐름이, 근데 환율도 그닥 좋진 않고 그런 상황이어서 무너질 수도, 까딱하면 무너질 수도 있었거든요. 이번 주에. 지금 녹화는 금요일입니다. 버텨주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투자 심리에 지대한 영향을 주는 종목이 SK하이닉스잖아요. SK하이닉스는 정말 국내 주식 투자자들 투자 심리를 좌지우지할 만큼 많은 영향을 주는데, 주가 흐름을 보시면은 이미 추세가 좀 흔들렸던 시기들에서의 파동 고점을 넘어버렸죠, 지금. 그래서 작년 7월 한참 때 수준을 회복하고 있어요. 21만 4천원. 아마 빠르면은 1분기 안에 돌파하지 않을까 싶어요. 전고점을. 그러니까는 사상 최고치를 향해서 1분기에 빠르게 달려가고 있다. 그러니까 시장 대비해서 SK하이닉스 월등히 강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이 삼성전자가 부진함에도 불구하고 국내 주식시장을 안정시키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바로 다음 달 유망할 종목도 좀 살펴보면서 얘기를 드릴게요. 먼저 제가 관심이 가는 쪽들은 이런 쪽일 것 같아요. 이번 정치적 이슈가 발생하면서 좀 많이 흔들렸을 종목, 좋은데, 분위기는 좋은데, 대표적으로 방산하고 원전을 예를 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괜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방위산업은 성장성 한참 성장을 하고 있는 업종이고, 원전도 지금 글로벌 트렌드가 또 트럼프 당선이 되고 그러면서 좀 변해가고 있고, 그런 상황에서 단순히 그 관련주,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라고 해서 떨어졌던 것은 좀 너무 과했다. 그러다 보니까는 먼저 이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있을 것 같고요. 방산주 대표 종목이죠. 근데 이미 회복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우리가 다시 올라갈 거라고 아니까 저점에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현대로템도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만큼은 아니지만 현대로템도 많이 회복을 했고요. 저점 대비해서. 이게 지금 환율도 유리하죠. 오히려 뭐 수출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미리 수주받아 놨던 것들이 지금 들어올 거잖아요. 그러면은 오히려 워낙 약세였던 것이 한국 입장에서는, 기업 입장에서는 수출 대금으로 들어오니까 수주했던 것들이 이제 매출로 반영이 되기 시작하면은 실적이 많이 올라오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감안했을 때 보면은 현대로템 뭐 이런 종목들 유망하다고 보이고요. 2월 달에. 그 다음에 뭐 원전 관련주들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또 전력 관련주들 많이 오르잖아요. BHI 이것도 역시 계엄 때문에 좀 오를 타이밍에 못 올랐던 측면이 있었고, 그렇지만은 또 거의 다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악재라고 여겨질 부분도 있었지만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이유, 물론 이제 트럼프와 관련돼서 부분도 있겠지만은 실제로 우리가 전력과 그 다음에 원전 플러스 뭐 smart grid를 비롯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관심과 앞으로 사실 뭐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AI에서 수요로 하는 전력부터 해서 지금 뭐 LA 산불까지 나왔고 너무 LA 산불이 컸죠 이번에. 그리고 경기 부양하잖아요. 여러 국가들에서 경기 부양을 할 거고 전력 인프라의 수요가 넘쳐난단 말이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다고 보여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음 주에 이제 트럼프 취임하니까 재료 노출로 좀 흔들릴 수는 있지만 다음 주에 오히려 흔들릴 때 매수 시점이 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유망하다, 이런 종목. 그러니까 뭐 방산, 원전 이런 쪽들이 이번에 한국 악재를 맞아서, 정치적인 악재를 맞아서 흔들렸다가 벌써 이만큼 저가 매수세가 타고 올라왔다는 것은 그만큼 매력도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게임주는 많이 선별되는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좀 강하게 흐름이 그래도 추세 흐름이 만들어지는 종목이 크래프톤이거든요. 사실 뭐 상장했을 때 좀 이슈가 많이 있었죠. 너무 뭐 비싸지 않냐 그런 얘기들도 있고 했었는데, 근데 어찌되었거나 지금 뭐 게임주 내에서는 상당히 높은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다크앤다커 모바일 버전 관련돼서 이슈도 좀 긍정적인 이슈도 있는 것 같고, 그리고 3월 신작도 기대 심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작년 하반기, 특히 4분기 실적이 괜찮아서요. 그런 점들 때문에 매력이 있어 보여요. 다 같은 게임주 그렇게 볼 건 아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개별 종목들 장세, 뭐 제약주도 제약주 나름이고요. 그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게임주도 게임주 나름 또 상황 따라서 다르게 움직이고요.
그러면 한 종목만 딱 꼽으라는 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한 종목 꼽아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그런데 제 입장에선 부담스럽죠. <laughs> 그쵸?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한 종목 다음 달 유망한 한 종목을 좀 꼽아 드릴 텐데요. 꼽아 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지난 방송 때 중간에 좋아요 요청을 드렸는데 많이 눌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눌러주세요. 사실 시청 수에 비해서 좋아요 수가 너무 적어요. 그래도 두 분 중에 한 분은 눌러주셔야죠, 좋아요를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좌구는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방송하는데 힘이 나죠. 누구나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결론은 종목을 하나 꼽는다면은 저 삼천당 제약을 좀 꼽아드리고 싶어요. 지금 소개해드린 종목들 다 2월 유망주인데 다른 제약주들하고 분위기가 조금 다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무엇보다도 올해 기대되는 부분이 너무 커요. 이제 삼천당 제약은 바이오시밀러 향 제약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 또 기술에 대한 라이센스 아웃이 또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는 성장에 대한 두 가지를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바이오시밀러 쪽에서의 성장, 그 다음에 라이센스 아웃 관련된 부분에서의 성장. 근데 이 두 가지 다 상당히 큰 성장성으로 지금 다른 종목들 적용을 받고 있단 말이죠. 근데 삼천당제약은 사실 그런 성장성에 대한 부여를 받은 적이 없어요. 주가가 올라가다 말았어요. 끊겼어요. 근데 이번에 충분히 물갈이가 된 것 같고요. 수급적 측면에서 물갈이가 충분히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아직 이제 과거 공매도 많이 해놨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렇게 훅 올라와 버리니까 어떻게 할 거예요? 공매도 한 거. 다시 사드려야죠. 그래서 수급 측면에서 지금 좀 유리해요. 삼천당제약이. 수급 측면에서도 유리한데, 그동안 이제 뭐 실적을 놓고 얘기할 건 아니지만, 바이오시밀러로 확장되기 위해서 무단한 노력을 했었고, 그걸로 인해서 당연히 비용이 많이 들었었겠지요. 하지만 이제는 본격적으로 매출을 뽑아낼 타임이 왔다는 겁니다. 올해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인 매출이 좀 뽑혀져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추구하고 있는 부분들의 바이오시밀러, 그 다음에 라이센스 아웃 가능성이 계속 열려 있다는 점, 성장성이 반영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뭐 안 오른 건 아니지만은 뭐 싸다, 주가가 싸다 비싸다 그거를 논할 건 아니라고 보여요. 시장에서 그래도 트렌드에 준하는 수준으로는 좀 주가가 만들어줘야지 되는데 그렇지는 않아서 아마도 최근 들어서 이런 뭐 뉴스도 나오고 좋은 긍정적인 보고서도 나왔고 했는데 뭐 그런 보고서 때문만은 아니고요. 개인적으로도 전에도 여러 번 추천드렸던 경험이 있고요. 제가 보는 것은 성장성입니다. 코스닥에 상장된 종목들은 뚜렷한 성장성이 있으면 주가를 끝까지 끌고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삼천당제약 주가를 끝까지 끌고 간다면은 지금 지난 고점, 최고점이 23만 원이 턱일까요? 그렇지도 않을 것 같아요. 이거 꼭 구태여 뉴스가 나오지 않더라도 어느 순간에 쭉 뻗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꼭 2월뿐만 아닙니다. 꼭 2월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좋은 흐름을 연내에 계속 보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우리 제약주들 보는데 제약주들 다 많은 성장성들을 갖고 있지만 저는 실제 실적하고 연관될 수 있는 그런 성장성들에 주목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 실적하고 바로 눈앞에 실적하고 연관될 수 있는 성장성을 따졌을 때 제약바이오 쪽에서 삼천당제약이 올라갈 그 길이 많이 열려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2월달 딱 한 종목만 꼽아본다면 삼천당제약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뭐 시장 얘기보다는 종목 얘기 많이 했습니다. 시장은 좋아지고 있고요. 2월 달에 오히려 훨씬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오늘 뭐 삼천당제약 한 종목 뽑아드렸다고 해서 다른 종목들은 뭐 안 좋냐 그런 거 아니죠. SK하이닉스 흐름만 놓고 보더라도 상당히 탄탄하죠, 분위기가요. 그래서 지금 지수는 삼성전자가 발목을 잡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종목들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은 지수는 그 수준보다는 높게 올라왔다고 보여요. 물론 한국의 정치적 불확실성이 좀 디스카운트 요인으로 증시에 작용을 했었지만 오히려 그게 저평가되어 있는 한국 주식시장을 좀 돋보이게 만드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전화위복. 저점에서 이제는 차근차근 올라오고 있다고 분석이 되고 있고요. 어떤 좋은 또 기회, 호재가 나온다면 확 치고 갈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코인, 미국 증시보다도 한국 주식시장 더 관심을 갖는 것이 유리하다고 보이겠네요. 여기서 방송 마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정기준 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